안녕하십니까? 워라밸레스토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저는 워라밸레스토랑을 관리하고 있는 임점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먼저 아르바이트 수습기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 다음은
추가수당은 어떤 때 받는 건지 확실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르바이트 근로계약서를 왜 작성해야 하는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아르바이트 근무를 하면서 휴게시간이 근로법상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그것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르바이트 퇴직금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당장 해고된다면 노동법으로 보호가 될 수 있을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아르바이트에도 수습기간을 적용시킬 수 있을까요? 시작해보시죠.
최저임금법 제5조 2항에 따르면 수습기간의 최저임금은 근로계약 체결 기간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1년 미만의 근로계약을 체결 시에는 최저임금 100%를 지급합니다. 거의 모든 아르바이트가 1년 미만으로 계약을 하게 되죠. 혹시 1년 이상으로 계약을 하게 되면은 3개월에 한해서 수습기간을 둘 수가 있어요. 그때는 최저임금의 10%를 감액하여 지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 단순 노무 종사자는 관계없이 최저시급 100%를 지급해야 되는데요. 단순 노무 종사자는 배달원, 경비원, 청소원 등을 얘기합니다. 다음은 추가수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수당은 근로기준법 제56조에 나와 있습니다. 연장근로는 통상임금의 50%를 가산하여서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연장근로는 1근무시간 8시간이 추가된 연장시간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휴일근로가 있습니다. 8시간 이내의 휴일근로는 통상임금의 50% 이상을 가산해서 지급하고요. 8시간이 추가되면은 통상임금의 100% 이상을 가산해서 지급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야간근로가 있습니다. 야간근로도 통상임금의 50% 이상을 가산합니다. 야간근로 시간은 오후 10시부터 오전 6시까지를 말합니다.
네, 말씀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휴일 근로 같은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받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많은 업체나 업장들이 근로계약서, 아르바이트 근로계약서를 만들 때 매장 상황에 따라 근로시간이 변경될 수 있다는 문구를 넣어서 대부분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일 근로 같은 경우에는 그걸로 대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휴일 근로수당을 챙겨받기가 어렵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거나 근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추가수당은 직접 그 상황에서 챙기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추가 근로를 하게 되실 때 매니저나 관리자에게 의문을 가지시고 이런 거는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질문을 해서 확실히 알고 추가 근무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근로계약서 작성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근로계약서 작성은 근로기준법 제17조에 나와 있고요. 근로기준법에 의거하여 임금, 근로시간, 휴일, 연차, 유급휴가 등이 명시된 근로계약서를 체결해야 합니다. 최저임금은 제대로 명시되어 있는지, 연장 근무와 야간 근로 시 수당 이런 것들이 다 명시가 되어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되고요. 근로계약서는 근로자와 사업주 모두의 권리 보호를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꼭 작성하세요. 나중에 노동법의 보호를 받기 위해서는 꼭 근로계약서를 작성해 주세요.
세금 내는 거 너무 아까워하지 마세요. 월급에서 세금이 빠져나갈 때마다 속상하긴 하지만 세금을 낸 만큼 노동법의 보호를 받기 때문에 너무 아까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휴게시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게시간은 근로기준법 제54조에 나와 있고요. 근로시간 도중 휴게시간이 주어져야 되며 근로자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근로시간 4시간 이상 근무할 때는요, 휴게시간이 30분 이상 주어져야 되고요. 근로시간 8시간 이상 근무할 때는 휴게시간이 1시간 이상 주어져야 합니다. 이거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근로시간 4시간을 했을 경우에 4시간 근로시 휴게시간이 30분이잖아요. 그러면 휴게시간을 30분 쉬었을 경우에는 4시간 30분 동안 그 업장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30분을 쉬게 돼서 3시간 30분을 근무하게 되면 3시간 30분 근무한 것만큼의 급여를 받게 되겠죠. 근로시간 8시간 이상을 했을 때는요, 휴게시간이 1시간 이상 주어져요. 그래서 9시간을 그 업장에 나와 있게 된다는 걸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아르바이트가 받을 수 있는 퇴직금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직금은 근로기준법 제34조에 나와 있고요. 일주일에 15시간 이상, 1년 이상 근무 후 퇴직은 알바생도 퇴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1년이면은 이제 일주일에 15시간 이상 52주를 근무해야 된다는 얘기죠. 네, 52주 동안 일주일에 15시간 이상 근무를 했다면 퇴직금이 지급이 되고요. 퇴직금은 1일 평균 임금 곱하기 30일, 그리고 재직일수 나누기 365일, 그 두 개를 곱하면은 어느 정도의 본인이 받을 퇴직금이 나오게 됩니다. 네, 퇴직금을 받는 거는요, 퇴직 후 15일, 그러니까 2주 안으로 퇴직금이 나오게 됩니다. 퇴직금을 혹시라도 이렇게 근무를 하셨는데 퇴직금을 못 받았을 경우에는요, 노동부 홈페이지에 민원 신청이나 임금 체불 진정서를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자기 권리를 챙기자고요. 자, 이번에는 오늘 당장 해고가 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요, 근로기준법 제26조에 나와 있고요. 해고 통보는 최소 30일 전 서면으로 예고를 해야 합니다. 어길 시에는 30일분 이상의 통상 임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그냥 그렇게 했거든요. 오늘부터 그만 나오세요. 집에 가세요. 내일부터 그만 나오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해고를 했었는데요. 지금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오늘부터 그만 나오세요라고 하면은 30일분의 통상 임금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근로기간이 3개월 미만인 경우에는 그게 좀 어렵고요. 또 사업을 계속하는 것이 불가능할 경우, 한마디로 사업장을 접는 경우도 예외사항이 되는 거고요. 또 근로자가 고의로 사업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했거나 재산상의 손해를 끼친 경우에도 예외 상황이 됩니다. 그 세 가지 상황은 퇴사하세요 라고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사장님이 겪은 일인데요. 알바생이 너무 일을 못하고 또 제대로 따라주지 않아서 알바를 해고를 시켰습니다. 뭐 다음 주부터 나오지 마, 너 내일부터 나오지 마 라고 했는데 이 친구가 이 30일 전 해고 통보에 관련해서 노동법 얘기를 하면서 신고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이제 그 친구가 퇴직서를 쓰고 갔거든요. 퇴직서를 쓰게 되면 퇴사한다는 걸 동의한 걸로 취급이 돼서요. 30일분의 통상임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너무 억울하게 해고 통보를 받았다라고 하시면요, 퇴직서를 작성하지 마시고 노동부에 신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고객님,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저희 워라밸 레스토랑의 메뉴는 공짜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